되게 오랜만에 OOTD를 찍는 것 같은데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베트남 여행을 다녀왔어요, 친구랑. 근데 베트남 여행에서 되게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많이 아팠고 또 돌아와서도 되게 아팠어요. 그래서 목소리가 좀 <clears throat> 많이 잠겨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성수동에서 열리는 팔로마울 팝업 스토어에 갈 거예요. 제가 진짜 기대하던 팝업이었는데 오늘 갈 생각에 너무나도 설레입니다. 그래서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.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. 위에 상의는 킨더살몬 제품이고 슬랙스는 제가 자주 착용하는 수아마르 제품입니다. 가방은 이렇게 좀 톤을 맞춰보려고 이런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들어봤는데 정말 너무 예쁘죠? 가을에 니트 가디건에 슬랙스 이렇게 많이 입으시잖아요. 거기에 이렇게 그냥 딱 무심하게 툭 들어주기 좋은 그런 데일리백입니다. 이렇게 버튼을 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세로보다 가로가 조금 더 긴 사이즈의 가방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납하기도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크기 설명을 조금 해드리자면 제가 오늘 들 사이즈는 요거 블랙 색상이고요. 요거는 미디움 사이즈예요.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사이즈가 바로 스몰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가늠이 가시죠? 오늘의 아웃핏은 이렇게 입어줬고요. 이렇게 입고 이제 나가볼게요. 이거 하나 먹을래?
응.
들어가볼까?
역시 간장을 섞어 먹네.
잘 먹겠습니다. 여기 약간 이제 한국식 이런 느낌을 섞었어.
정말.
음.
오늘은 이렇게 입어줬고요. 오늘 성수동 쪽에 볼 일이 있어서 나가보려고 합니다. 좀 보시는 것과 같이 꾸안꾸 스타일로 입어봤어요. 상의는 요 리본빗 제품인데 배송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. 근데 오래 걸리긴 했지만 퀄리티나 핏 같은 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아래는 마이크로 쇼츠로 좀 편한 느낌을 연출해줬고 타임 숄더백을 매치해줬는데 보시면 일단 컬러가 너무 곱죠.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좀 꾸안꾸 스타일로 입었을 때 매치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매줬습니다. 그리고 뭐 노트북이나 패드 넣어서 다니시는 분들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넣고 다니실 수 있으실 만한 그런 사이즈예요. 이렇게만 입으면 추울 수 있으니까 아래는 부츠까지 매치해줬고요. 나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. 피부가 엉망이어가지고 관리 좀 오랜만에 받으러 왔습니다. 열이 막 엄청나고 막 거기서 힘들었다 보니까 결이 지금 너무 망가졌어요. 잘 받고 오겠습니다.
띄우는 저.
너무 신난다. 따뜻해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입어보려고 옷을 꺼내놨습니다. 저번에 판교 매장 가서 입어보고 산 거 보신 분들 계시죠? 요거 오늘 게시할 거고 아래 플리츠 팬츠 같이 매치해줄 거예요. 나갈 준비 완료. 나가볼게요.
골반에서부터 허리, 정수리까지 길게 뻗어줍니다. 네, 숨 마시면서 다시 가슴을 들어 올리고 시선 하늘로 멀리 봅니다. 호흡 내쉬면서 꼬리뼈 안쪽으로 가볍게 당겨요. 조금 속도 낼게요. 숨 마시면서 시선 하늘로 멀리. 숨하게 밀고 배꼽을 등 쪽으로 당겨보세요. 마시는 숨에 가슴 줄어요. 손끝 올려요. 더 뒤꿈치 어디로요? 머리 위로. 그렇죠. 그럼 지금 자극이 어디에 와요? 네? 저 누구랑 얘기해요? 아니, <laughs> 내쉬면서 아래. 허리는 세우고 머리의 무게감은 아래로 끌어내리고. 고생하셨어요. 애쓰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